왜 영을 강조하는 어떤 이들은 거짓을 일삼고 법을 무시하며 사랑이 아니라 개인적 성공만을 지향하는가? 이는 다분히 성령의 역사를 지나치게 개인주의적이고 이기주의적으로 왜곡하고 있는 교회 안에 스며있는 건강하지 못한 성령의 역사와 은사에 대한 이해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안에는 일주일 중 주일 하루는 경건하게, 사회적, 어, 경건하게, 아니 신령하게조차 한 그런 개인적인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일주일 중 나머지 육 일은 소위 사회적 차원에서는 세상 속에서 부패한 그 불신의 세상 풍습대로 살아가는 이원론적이고 굉장히 분열증적인 삶을 어, 이루고 있는 성도들이 교회 안에 어, 다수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와 은사에 대한 바른 이해가 기초되지 않은 삶은 결코 어, 이러한 문제들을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바꿔 말해 성령의 역사와 은사가 어, 올바로 이해되어졌다면 그러한 성도의 삶은 결코 오늘날 세상의 지탄을 받는 이중적이거나 위선적인 삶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런 식으로 살도록 놓아두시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한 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 그들 개인은 행복하나 그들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폐쇄적인 교회 울타리 안은 행복할지 모르나 이로 인해 세상은 오히려 어수선해지고 고통스러워진다면 이는 결코 성령님이 주시는 참된 복이 아닐 것입니다. 오늘의 교회는 성령을 바라보고 이해하는 이 시각의 지평을 새롭게 넓혀 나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성서가 가르치는 올바른 성령과 은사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령님은 성도 각자에게 각각의 본인의 고유한 은사를 주십니다. 이 은사는 각 사람마다 다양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라고 하십니다. 성령의 은사와 직임의 다양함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저마다 주실 은사를 허락하셨으며 이와 더불어 그 은사에 걸맞는 직분도 허락하셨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넓은 의미의 은사, 헬라어 성서 본문에는 카리스마라고 하는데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말이죠. 이 은사 또는 은혜라고도 표현이 됩니다. 이는 성도 개개인에 대하여 공동체 내에서 특정한 봉사활동을 부과하시고 동시에 이 봉사활동을 수행하는 능력을 부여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인 것입니다. 즉 은사를 바라볼 때 이렇듯 단순히 기이하고 예외적이고 기적적인 능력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넓은 의미로 보아 우리에게 주신 직분, 소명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것으로 세상 속에서의 봉사를 위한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해를 염두에 둘 때 지금 우리 교회 안의 은사에 대한 이해는 너무나 편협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성령의 활동과 은사를 지나치게 초자연적인 현상에 결부시키는 모습입니다. 물론 성령의 활동과 은사가 초자연적인 결과를 수반하는 경우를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어, 부인해서도 안 되지요. 그러나 그것은 성령의 은사의 일부분에 불과하다는 것을 늘 명심해야 합니다. 방언, 예언, 기적 같은 것들이 성령의 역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언, 예언, 기적 같은 것들은 성령의 활동의 일면에 불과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로 십 절에는 아홉 가지 은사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 여섯 가지가 초자연적인 은사입니다. 그런데 이런 은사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한편으로 로마서 십이 장 육 절로 팔 절에는 일곱 가지 은사가 언급됩니다. 이 중 예언을 제외하면 나머지 여섯 가지 은사는 초자연적인 은사와는 거리가 먼 아주 보편적인 내용입니다. 즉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권위하는 일. 권위하는 일은 이 권면하고 위로하는 일입니다. 구제하는 일, 다스리는 일, 긍휼을 베푸는 일, 이 모든 것들이 바울은 은사라고 어, 표현합니다. 요사이 오순절 계통의 교회에서 방언에 대해 과도하게 평가하는 것은 성령과 은사에 대한 잘못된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방언이 성령의 은사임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바울에 의하면 방언의 은사는 성령의 지고한 은사도 중심적 은사도 첫째 가는 은사도 결코 아닙니다. 바울은 방언의 은사보다도 오히려 말씀의 은사를 반복해서 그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육 절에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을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이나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고 말씀하십니다. 더불어 십사 장 십구 절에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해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초자연적인 방언의 은사보다 오히려 보편적이고 평범한 가르치는 은사가 더 귀중하고 중요한 은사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은사의 다양함과 자유함을 누리는 것은 무엇보다 먼저 서로의 은사를 존중하고 귀히 여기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곧 교회 내의 은사의 통일성과 질서를 이루는 첫걸음입니다. 누구도 자기를 남보다 높이고 또 모든 것을 장악하며 자기 중심으로 남들을 자기에게 종속시키고자 해서는 안 됩니다. 내 은사가 귀중하고 감사한 만큼 타인의 은사도 중요합니다. 내 눈에 평범해 보이는 타인의 은사가 오히려 내 은사보다 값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일부 오순절 계통의 교회에 성령 받은 수준의 교인과 그렇지 못한 교인을 구별하는 표징으로 이 방언을 높이 평가한다는데, 이것은 교회의 성령의 은사의 다양성과 통일성을 훼손하는 아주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본문 말씀 중에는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성령님은 개인의 성화를 통해서 아홉 가지의 성령의 열매를 기대하는 것 못지않게 공동체적인 목표, 곧 건강한 교회의 건설을 지향하십니다. 여러분, 그 성화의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얼마나 귀중합니까? 사랑, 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 우리 어려서부터 얼마나 많이 암송을 하고 다녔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개인의 성화를 통한 열매 못지않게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공동체적인 목표를 또한 우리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 어, 이루시기를 기대하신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너희도 신령한 것을